꼭 쉬는 시간에 공부를 하라는 것은 아니에요. 할 수 있을 때만, 해야 할 때만 공부를 하라는 거예요. 쉬는 시간, 쉬어라고 있는 시간이죠. 그래요. 쉬어라고 있는 시간에 공부하라고 말하는 것도 좀 그렇죠. <laughs> 그래도 우리 한번 고민을 해보게요. 내가 해야 할 공부가 많을 때, 시험 기간일 때, 새벽 늦게까지 공부를 안 하고 싶을 때는 쉬는 시간도 활용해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쉬는 시간은 10분이죠. 그러면 오늘 쉬는 시간을 다 합치면 아마 1시간 정도는 되겠죠. 그리고 점심시간은 1시간이니 식사하고 나면 그래도 한 30분 정도는 남겠죠. 그럼 쉽게 생각해도 쉬는 시간과 점심시간을 활용하면 1시간 30분 정도는 공부를 하려면 할 수 있는 시간이겠죠. 오늘 학교에서 쉬는 시간과 점심시간을 적극 활용했다면, 복습을 했다면, 숙제를 했다면 1시간 30분 정도는 빨리 잠을 잘 수 있다는 것이겠죠. 1시간 30분 더 잠을 잘 수 있다니 엄청 좋죠. 그래서 꼭 쉬는 시간에 공부하라는 것은 아니에요. 2분 빨리 책을 펴고 2분 늦게 책을 덮으면 목표를 이룰 수 있다, 또는 대학교가 달라진다는 말이 있어요. 여기서 2분 빨리 책을 편다는 것은 예습을 말하는 것이고, 2분 늦게 책을 덮는다는 것은 복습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그렇다고 꼭 쉬는 시간에 예습 복습을 하라는 것은 아니에요. 헤르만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에 의하면 학습 후 20분이 지나면 42%를 잃어버린다고 해요. 망각곡선에 따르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laughs> 아셨죠? 그럼 하교 후 집에 도착하면 더 많이 잊어버리겠죠. 그래서 중간에 한 번은 복습을 하면 좋은데, 생각해보니 가장 빠르게 복습할 수 있고 가장 효과적인 복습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더라고요. 그게 언제냐면요, 수업 끝난 후 쉬는 시간 또는 점심시간이라는 것이죠. 아, 그렇다고 쉬는 시간마다 예습 복습을 하라는 것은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아니, 쉬는 시간이 10분인데 언제 45분의 수업 내용을 다 복습하냐고, 이렇게 반문을 하는 사람도 있겠죠. 우리 한번 같이 생각을 해봅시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했거나 있었던 일을 2분 동안 모두 생각해 보는 겁니다. 진짜로 영상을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멈춤! 2분의 시간이 부족한가요? 남는가요? 2분의 시간도 다 채우지 못하고 시간이 남죠. 그러면 45분의 수업 내용은 2분이면 한 번의 복습 또는 수업 내용을 다시 생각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한 시간이 아닐까요? 가능하죠. 이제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았으니 그럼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우선 수업 내용에 대한 흔적이 남아있는, 예를 들면 교과서나 학습지를 펴놓고 선생님께서 수업한 장면을 같이 떠올리면서 한번 쭉 읽어보는 거예요. 읽어가면서 아, 이 부분에서 이런 예시를 이야기했지, 아, 이 부분에선 이걸 주의하라고 했지, 아, 이 사람의 업적은 잘 기억하라고 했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수업 장면을 생각하면서 한번 쭉 읽어보는 거예요.
또 읽어가면서 글씨가 잘못된 곳은 수정도 하고 추가 내용은 추가하면서 읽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쉬는 시간에 도저히 해결이 불가능할 것 같은 학습지는 굳이 쉬는 시간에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따로 표시를 해놓고 집으로 귀가해서 참고서나 인터넷 강의를 활용하면 거의 대부분 90% 이상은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쉬는 시간에 공부를 하라는 것은 아니에요. 할 수 있을 때만, 해야 할 때만 공부를 하라는 거예요. 아셨죠? 2분 빨리 책을 펴고 2분 늦게 책을 덮어도 6분이라는 시간이 남습니다. 이 작은 시간이 수업에 집중하게 만들고 복습과 공부를 잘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면 한번 실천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어쩌면 잠을 줄여야겠다는 생각보다는 깨어있는 시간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